가장 먼저 그냥 내가 다 예민해지겠죠? 예민해지고 또 한편으로는 괜히 촉도 서는 것 같고 정신적인 변화도 크고요. 또 웃긴 게 내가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데 그게 괜히 외롭고 고독고 짜증나.
음. 신체적인 변화도 있어요? 막 불면증, 불면증, 어, 그런 것도 있어요?
살이 찐다든가 불면증이 온다든가 아니면 정말 예민해져가지고 내가 정말 미치기 일보 직전이라든가. 왜 그런 분들 있잖아. 봄만 되면은 가을만 되면은 눈가에 힘주고 다니는 사람들, 누구 하나 걸려라 걸려라 하는 사람들, 딱 그런 사람들.
어, 어, 있지.
영적인 증상은 그런 분들은 대다수가 꿈을 맨날 꿔요. 사철 다 꿔. 근데 가을 되면은 유독 이 몸의 액션 변화가 좀 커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신가물이 있으신 분들, 특히나 이런 신기가 조금 강하신 분들은 봄, 가을로 해서 많이 이게 올라와요. 중요한 거는 신가물이 발동이 돼요. 그러면 정말 풍비박산 나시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 돈은 돈대로 스트레스 받으니까 쓰게 되지, 내가 이 짜증은 올라오지, 예민은 올라오지. 그렇다 보니 내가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일도 이게 정말 탁하니 트집거리가 돼서 사람들이랑 치고받고 싸우고 입씨름하고 정말 큰 사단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내 신기가 유공하신 분들은 가을이 되면 신이 들뜰 수가 있는데, 이 들뜬 신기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내가 여지껏 쌓아왔던 모든 게 다 무너질 수가 있다. 그리고 또 하나, 사람, 돈, 건강 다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하시되, 중요한 거는 내가 정말 못 참겠다 싶으시면은 신명 좌정굿을 한다든가 어떻게 보면 이 신명을 조금 돌보는 일을 하셔서 가까운 선생님들을 조금 찾으셔가지고 의논공론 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요.